네, 안녕하세요. 전공수학 가르치는 이정훈입니다. 어, 오늘은 열린 사상과 닫힌 사상에 대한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어, 일단 열린 사상이랑 닫힌 사상에 대한 얘기는 어떠한 상황으로 흘러가는 거냐면, 어, 우리가 결국 고려하고 싶은 건 위상적으로 동형인 게 뭐냐, 이걸 먼저 생각을 해보고 싶은 거였어요. 근데 위상적으로 동형이라는 거는 결국 위상동형 사상에 대한 어, 연관성을 줄 수 있는 사상을 만드는 게 먼저겠죠. 그러면 이 사상을 위상동형 사상이라고 하는데, 위상동형 사상에 대한 의미를 어, 잘 주고 싶어서 이제 얘기를 하는 거죠. 근데 보니까 위상 공간이라고 하는 것들은 어떻게 볼 수 있냐면, 어, 열린 집합들의 관계로서 이해를 하는 상황으로 가는 거죠. 그래서 처음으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사상을 꺼냈던 게 연속사상인 거예요. 그러니까 연속사상은 역상을 통해 보냈을 때 어차피 열린 집합으로 가는, 그러니까 열린 집합을 열린 집합의 역상으로 보내는 그런 사상으로 의미가 생겼으니까 열린 집합 간의 관계가 생기는 거잖아요. 그래서 요 관계를 하나 준 거고, 아, 이번에는 반대로 어, 열린 집합을 태워 보냈을 때 그게 다시 열린 집합으로 가는 상황으로 고려를 해보고 싶은 거죠. 아, 그러면 그런 식으로 이제 위상, 위상 공, 아, 위상 동형 사상에 대한 아, 조건들을 만들어가는 과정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그런 의미로 열린 사상과 닫힌 사상에 대한 definition 한번 내려보도록 할게요. 어, 정의를 한번 음, 줘보면, 일단 열린 사상에 대한 definition을 주고 싶어요. 어, 그러면 어떻게 지금 고려하고 있냐면, <clears throat> 어, F라는 사상 자체가 애초에 X 타우에서 와이비로 가는 이러한 사상이라고 해보죠. 열린 사상은 열린 집합을 태워보냈을 때 열린 집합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definition을 내려보자면, 어, 타우의 연소 G를 F 태워 보냈을 때 그게 B에 들어가는 상황이 되면, 그러니까 열린 집합을 태워 보낸 게 다시 열린 집합이 되면 그걸 열린 사상이다, 개사상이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 상황이고, 그 다음에 닫힌 사상이라고 하는 거는 어, F를 타우의 닫힌 집합으로 이렇게 가정을 하게 됐을 때 얘 태워 보낸 게 다시 어, B의 닫힌이 되면, 그러니까 닫힌 사상을 다, 아, 닫힌 집합을 닫힌 집합으로 보내면 어, 걔를 닫힌 사상이다, 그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아, 그러면 이 열린 사상, 닫힌 사상의 기본적인 음, 상황을 한번 고려해 보고 싶은데, 아, 함수 중에서는 관찰하기 제일 쉬운 거는 항등사상이니까 항등사상을 기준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죠.
네, 처음 생각해보고 싶은 건 뭐냐면 항등사상에 대한 표현을 이렇게 취해볼게요. 네, 자기 자신으로 가는 사상인데 어떤 타우와 타우 스타로 이루어져 있는 어, 자기 자신으로 가는 이런 항등사상을 한번 고려해 보도록 하죠. 어, 그러면 열린이 되는, 열린 사상이 되는 필충 조건을 고려하면 어, 타우가 타우 스타에 포함되는 거다. 이게 처음 생각을 해보고 싶은 거고, 아, 두 번째로 생각해보고 싶은 건 뭐냐면 같은 상황인데 어, 이번에 연속이 되는 필충 조건을 고려해보고 싶은 거예요. 그러면 아, 저번 시간에 얘기했지만 열린과 아, 연속 같은 거 거의 반대로 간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타우 스타와 타우의 포함 관계가 오히려 타우 스타를 타우가 포함하는 이런 관계가 되는 걸로 이제 고려를 해보고 싶은 거죠. <clears throat> 아, 그러니까 한번 이제 고려를 해볼까요? 사실 이제 이런 형태가 되면 어, 먼저 가정이 되면 자연스러울 것 같은 게 어, 임의의 어, 타우의 원소 G를 이렇게 꺼내게 되면 애초에 지금 타우 스타의 원소로 볼 수가 있죠. 근데 항등사상을 태워 보내게 되면 어, 자기 자신이 나오는 상황이기 때문에 결국 여기에 들어가는 걸로 볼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요거는 지금 이렇게 되는 상황이지만 어, 타우의 원소 G를 꺼내서 태워보냈더니 어, 타우 스타의 원소가 됐잖아요. 그러니까 결국 열린 사상이 되는 게 맞네. 뭐 이렇게 얘기를 해볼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이쪽도 또 자연스러운 게 definition 때문에 자연스러울 수밖에 없을 것 같은 게 어, 계집합을 임의로 타우에서 꺼내는 거죠. 어, 그 다음에 항등사상을 태워보네요. 그러면 열린 집합, 열린 사상이 가정되어 있으니까 얘가 어, 타우 스타의 원소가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항등사상이니까 얘가 G가 되는 거죠. 그러면 어, 타우에 있는 원소가 타우 스타에 포함되는 상태가 됐으니 결국 얘를 보장한 게 맞다. 이렇게 얘기해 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 열린 집합 상황에서 보니까 아, 열린 집합, 아, 열린 사상 상황에서 보니까 결국 항등사상은 결국 얘를 포함하는 상황, 보내는 녀석을 받는 녀석이 포함하는 상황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 아, 네, 연속에 대한 상황은 왜 반대로 갈까 한번 고려해보면 자연스러울 것 같은 게 이쪽부터 한번 고려해볼까요? 어, 이런 관계 상황에서 얘기를 하라고 하고 있으니까 어, G를 어, 타우 스타의 원소로 이렇게 꺼내보죠. 아, 그 다음에 얘의 역상을 태워보낸 걸 고려하는 거죠.
이렇게. 어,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사실은 G가 타우 스타의 원소지만 타우가 타우 스타를 포함하고 있는 상태니까 어, 얘가 G가 된다는 걸 생각하게 되면 타우의 원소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이렇게 되니까. 그러면 역상을 태워보냈더니 타우에 들어왔으니 결국 연속인 definition을 만족하는 게 맞다. 이렇게 얘기해 볼 수 있겠죠. 반대로 이제 고려를 해보면 연속을 가정해 놓고 어, 이런 얘기가 되냐라고 하고 있어요. 그러면 어, 임의의 G를 타우 스타의 원소에서 이렇게 꺼내놓고 역상을 태워보내면 어, 얘가 타우의 원소가 돼야 되는 건 연속에 대한 definition이고, 내가 다시 G가 되는 거니까 다시 G가 타우에 들어간다. 라는 이제 반대 상황이 되는 게 맞겠죠. 아, 그래서 거의 이제 반대로 거의 도, 돌아가는 상황이 오는데, 아, 어쨌든 뭐 이 정도로 이제 고려해 볼 수 있죠. 그러니까 러프하게는 결국 닫힌 사상이라고 하는 거는 닫힌 집합을 그냥 닫힌 집합으로 보내는 것 뿐이고, 그다음에 열린 사상이라고 하는 거는 열린 집합을 태워보내면 열린 집합이 되는 상황이다. 그러니까 연속은 어, 역상을 태워보낸 게 열린으로 오는 거죠. 열린의 역상이 역, 연, 열린으로, 그 다음에 닫힌의 역상이 역, 닫힌으로 오는 거니까 어, 서로 보내는 방향이 반대 방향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런 의미에서 보면 이 열린 사상은 거의 뭐랑 동일하게 볼 수 있냐면 어, 인버스, 그러니까 역사상의 어, 연속성을 고려하는 거와 동일한 느낌으로 갈 수 있겠죠. 물론 완전히 동일하기는 좀 애매하지만, 만약에 전단사 같은 게 붙으면 어, 역사상에 대한 역상을 고려하면 어, 이런 열린 사상의 의미를 고려할 수 있는 상황이 올 수 있는 게, 어, 역사상이라고 하면 반대로 이제 도는 거잖아요. 근데 이 상황을 어, 인버스로 다시 태워보내는 거니까 정방향, 요 방향이랑 동일해지는 상황이 올 것 같아요. 물론 전단사가 있어야 되겠지만. 아, 그래서 이 표현은 아마 어, 역사상에 대한 연속성의 의미를 어, 얘기하고 있지 않을까, 뭐 이 정도로 생각을 해보면 좋을 것 같고, 음, 이 상황에 대한 얘기는 여기까지만 소개를 하고 이제 다음 시간에 위상동형 사상에 대한 걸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